그것은 잔혹한 겨울밤이었습니다. 바람이 보이지 않는 칼날처럼 피부를 자르는 듯한 밤이었습니다. 저는 서울의 고급스러운 나이트라이프의 중심지인 이태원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일했습니다. 큰 유리창을 통해 반짝이는 샹들리에의 빛이 와인잔에 반사되는 모습이 보였다. 부드러운 분위기의 음악에 웃음소리가 조용히 섞여 있습니다. 고객들에게는 완벽한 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한 건 그를 처음 본 순간부터였습니다. 그는 밖에 서서 보도에 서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는 낡은 코트를 입고 있었는데 중고품이거나 심지어 삼 차 구매품인 듯했고 너무 낡아서 추위를 거의 막을 수 없었습니다. 바람이 그의 헝클어진 흰 머리카락을 쓰다듬었고 그의 신발은 너무 낡아서 발가락이 드러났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어도 그는 몹시 추워 보인다. 나는 그를 한동안 지켜보았다. 그는 거기에 속하지 않는 것 같았다. 이태원은 활기와 사치로 가득했지만 그는 그와는 정반대였다. 그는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는 평범한 남자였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식당 입구에 다가왔습니다. 실례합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며 말을 시작했다. 그가 들어서자마자 방 안의 따뜻한 공기가 그의 창백하고 주름진 얼굴을 때렸다. 그의 눈에는 잠깐 안도감이 느껴졌지만 그것도 잠깐일 뿐이었다. 몇 초 만에 시선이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은 얼굴을 돌려 그를 쳐다보았는데 그들 중 몇몇은 명백히 경멸하는 표정을 지었다. 입구 근처에 서 있던 한 여성이 코를 가린 채 옆에 있는 남자에게 무언가를 중얼거렸습니다. 중앙 테이블에 앉은 잘 차려입은 임원이 마치 그 남자가 있는 것만으로도 저녁 식사를 망친 것처럼 눈살을 찌푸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속삭임이 시작되었다. 이게 뭐 이렇게 끔찍한 냄새야. 누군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 목소리는 그가 들을 수 있을 만큼 컸다. 그 남자는 어색하게 주위의 반응을 무시하려고 노력했다. 잠깐만요. 밖이 너무 춥거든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그가 더 말하기 전에 레스토랑 매니저인 강 씨가 나타났습니다. 강은 흠잡을 데 없는 자세와 레스토랑을 독점적인 천국으로 유지하려는 강박관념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재빠르게 단호한 걸음걸이로 다가가서 그 남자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당신은 잘못된 곳에 왔어요. 강이 경멸에 젖은 목소리로 말했다.
여기서는 예약만 받습니다. 불편을 끼치기 전에 떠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서비스 카운터 뒤에 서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 무언가가 이게 옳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 남자는 고개를 숙이고 당황한 듯 저는, 저는 그저 따뜻함을 원했을 뿐입니다. 잠깐만요. 라고 설명하려고 했지만 강이 갑자기 그의 말을 가로채었다. 내가 이미 너한테 여기 머물 수 없다고 말했잖아. 지금 당장 나가. 그는 그 남자의 팔을 잡고 그를 문 쪽으로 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그가 들고 있던 작은 비닐봉지가 바닥에 떨어지면서 낡고 으깬 캔이 흩어졌습니다. 강은 마치 역겨운 것이라도 있는 것처럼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 마치 극장에 있는 것처럼 지켜보던 손님들은 가볍게 웃음을 터뜨리거나 경멸하는 듯 얼굴을 돌렸다. 여기서 창피를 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자선 단체 중 하나를 찾아보는 게 어때요? 당신 같은 사람에게는 그게 더 적합하거든요. 강이 말했다. 그의 어조는 냉소로 가득 차 있었다. 그 남자는 몸을 떨며 몸을 굽혀 자신의 물건을 집어들었다. 그의 손은 멍이 들었고 손가락은 추위로 파랗게 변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방어할 힘조차 잃은 듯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두 번 생각할 틈도 없이 하던 일을 멈추고 그들에게로 달려갔다. 기다리다. 내 목소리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나왔고 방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았습니다. 강 씨도 그중 하나였고 그는 나를 차가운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지수, 뭐 하는 거야? 그는 팔짱을 끼고 물었다. 그건 옳지 않아요. 나는 깊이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그는 그저 따뜻하게 지내고 싶어 할 뿐이에요. 우리는 사람들을 이렇게 대할 수 없어요. 그는 우리 고객을 방해하고 분위기를 망칩니다. 내가 화를 내기 전에 일로 돌아가세요. 하지만 나는 움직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오늘과 같은 날에 우리가 조금의 인간성도 보여줄 수 없다면 그럼 이 모든 것의 요점은 뭐지? 이 레스토랑은 그저 외관일 뿐인가? 강은 눈에 띄게 짜증을 냈다. 너가 비켜주지 않으면 지수, 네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나는 위험한 영역에 들어섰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순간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길을 잃은 듯한 그 남자를 바라보며 손을 내밀었다. 잠깐 저기 앉아주세요. 따뜻한 걸 가져다 드릴게요. 내가 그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기 전에 강 씨가 다시 한번 내 말을 가로채었다. 이렇게 하면 이 식당의 규칙에 어긋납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나는 그를 바라보며 가슴이 쿵쾅거렸다. 하지만 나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레스토랑 안의 침묵은 귀가 먹을 정도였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나와 그 남자에게 고정되었다. 마치 내가 물러설 것을 예상한 듯했다. 하지만 강 선생이 눈에 띄게 분노하며 더 위협적인 어조로 말을 시작하더라도 나는 계속 그에게 손을 내밀었다. 지수, 여기서 무슨 일이 걸려 있는지 모르겠어. 이 식당은 평판이 있거든. 이런 고위층 손님들이 이런 종류의 행동을 용납할 것 같아? 그는 마치 그 남자가 우리 주변의 호화로운 장식에 물리적인 공격을 가하는 것처럼 크게 몸짓을 했습니다. 저도 그 사람들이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리고 최소한 그들은 연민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그 남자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얼음처럼 차가워진 내 손을 잡았다. 그는 천천히 일어섰고 나는 그를 일으켜 세웠다. 나는 강 선생님의 뜨거운 눈빛이 나를 향해 다가오는 것을 느꼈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지수, 넌 네 직업을 가지고 놀고 있구나. 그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지금 당장 물러나지 않으면 반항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원하는 대로 하세요. 나는 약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하지만 나는 그에게 등을 돌리지 않을 거야. 다른 직원들은 호기심과 두려움 사이에서 분명히 갈등을 느끼며 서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닥만 바라보며 어떤 일에도 연루되지 않으려 했고 어떤 사람들은 나의 대담함에 놀란 듯했다. 고객들은 마치 라이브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모든 것을 감상했습니다. 그때 다른 대안이 없었던 강 씨는 경비에 전화했다. 두 명의 크고 군복을 입은 남자가 행동할 준비를 하며 다가왔다. 둘 다 여기서 꺼내. 지금 당장. 그는 명령했다. 그럴 필요 없어요. 나는 경비원과 그 남자 사이에 섰습니다. 그를 강제로 추방하는 게 모든 것의 해결책이라고 정말 생각해? 그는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아. 지수야, 너는 완고한 애 같아. 강은 폭발했다. 당신은 이것의 결과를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는 그 남자의 팔을 더욱 꽉 잡았다. 마치 그것이 그를 보호해 줄 수 있다는 듯이. 그를 여기서 꺼내고 싶다면 나를 통해서 가야 할 거야. 경비원들은 잠시 주저하며 이제는 분노로 얼굴이 빨개진 강을 바라보았다. 그는 주머니에서 휴대전화를 꺼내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스캔들을 일으키고 싶다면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올바르게 처리할 것입니다. 내 심장이 쿵쾅거렸다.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물었다.
경찰에 전화해. 네가 내 식당을 엉망으로 만들기로 했으니까 경찰이 처리해 줄 수 있을 거야. 그의 말에 나는 잠시 말문을 잃었다. 경찰. 모든 것이 너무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직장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건 알았지만 경찰에 끌려가는 건가? 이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었습니다. 강 씨가 전화 통화를 하는 동안 내 옆에 앉은 남자가 내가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무슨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저, 저는 문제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저는 그럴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아무런 문제도 일으키지 않아요. 나는 그를 안심시키려고 말했다. 당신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을 권리가 있어요. 하지만 그 남자는 확신하지 못하는 듯했다. 그는 모두의 시선을 피하며 시선을 아래로 내리고 코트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가 펜을 꺼냈을 때 그는 작고 반짝이는 물건을 들고 있었습니다. 바로 펜이었습니다. 그것은 레스토랑의 조명 아래 반짝이는 정교한 디테일이 담긴 세련된 금색 펜이었습니다. 그 물건은 그의 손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듯 보였고 그가 들고 있는 다른 물건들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펜을 건네주었고 나는 당황한 채로 그것을 받았다. 이게 뭐야? 내가 물었지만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마치 내가 그것을 간직하기를 원하는 듯 그저 시선을 돌렸습니다. 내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도 전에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좋아요. 이제 이걸 한 번에 해결합시다. 강 씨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팔짱을 끼고 말했다. 두 명의 경찰관이 식당에 들어왔고 그들의 존재는 분위기를 더욱더 무거워지게 했다. 소동이 일어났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강을 바라보며 말했다. 맞아요. 그는 우리를 가리키며 대답했습니다. 그 남자가 내 식당에 침입했고 이 직원은 내 지시를 따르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장소의 운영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나는 경찰관에게 돌아서서 설명하려고 노력했다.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는 그저 따뜻함을 원했을 뿐이야. 그리고 나는, 나는 그저 그를 도우려고 했을 뿐이야. 경찰관들이 나를 쳐다보았는데 그들의 표정은 이해할 수 없었다. 그중 한 사람이 노트를 꺼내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사실을 명확히 하기 위해 두 분 모두 우리와 함께 경찰서로 와주셔야 합니다. 말도 안 돼요. 내가 항의했다. 당신들은 정말로 이걸 범죄처럼 다루는 거야. 부인, 우리는 그저 규칙을 따를 뿐입니다.
경찰관 중 한 명이 말했다. 그의 어조는 연습한 것 같았다. 나는 내 옆에 있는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는 전보다 더 창백해졌고 그의 눈은 부끄러움이 가득한 듯한 무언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는 다시 경찰관들에게로 돌아섰다. 누군가를 데려가고 싶다면 나를 데려가. 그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 두 분 다 우리와 함께 가야 할 겁니다. 다른 경찰이 대답했다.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나는 논쟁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알면서 한숨을 쉬었다. 나와 그 남자는 밖으로 나갔고 강 씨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메인홀로 돌아갔다. 우리가 테이블을 지나가면서 몇몇 손님들은 나를 경멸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다른 손님들은 마치 이 상황을 무시하는 게 더 편할 것 같다는 듯이 시선을 돌렸습니다. 나는 황금색 펜을 손에 꼭 쥐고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내려고 애썼다. 밖에서는 차가운 밤 공기가 다시 우리를 감쌌습니다. 나는 그 남자를 바라보며 위로하는 미소를 지으려고 노력했지만 그는 그저 고개를 숙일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경찰차에 탔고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레스토랑의 밝은 불빛이 멀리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았다. 경찰서로 가는 여정은 완전한 침묵 속에 이루어졌습니다. 자동차 엔진 소리와 경찰 무전에서 흘러나오는 흐릿한 대화 소리가 우리 사이를 채우는 유일한 소리였다. 나는 내 옆에 있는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는 마치 자신을 보이지 않게 하려고 애쓰는 듯 웅크리고 있었다. 그의 존재는 섬세하고 거의 깨지기 쉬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면에 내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를 품고 있었습니다. 경찰서의 조명은 차가웠고 그 조명은 내 안에서 쌓이기 시작한 피로감을 더욱 심화시키는 듯했다. 우리가 차에서 내리자 경찰관 한 명이 우리를 건물 안으로 인도했고 우리는 각자 다른 방으로 옮겨졌습니다. 나는 낡고 낡아 보이는 테이블 앞에 있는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젊은 경찰관 한 명이 노트를 들고 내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적대적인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의 자세에서 이 일을 빨리 끝내고 싶다는 마음이 분명히 느껴졌다. 그럼 지수 씨, 맞죠? 그는 문서에서 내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대답했다. 식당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나는 심호흡을 하며 그날 밤의 모든 세부 사항을 정신적으로 되새겼다. 그는 그저 따뜻함을 원했을 뿐이에요. 추운 밤이었고 그는 거의 얼어붙을 것 같았어요.
저는 그냥 무시할 수가 없었어요. 내가 말하는 동안 경찰관은 메모를 했습니다. 식당 매니저는요, 강 선생님, 그는 그 남자에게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는 공격적이었고 모든 사람 앞에서 그를 모욕했습니다. 저는 개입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옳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 말을 숙고하며 나를 올려다보았다. 당신은 상관의 직접 명령을 어겼다는 걸 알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고집하셨어요? 나는 잠시 말이 없었고 설명할 가장 좋은 방법을 생각했다. 어떤 것들은 규칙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나에게 평소와 같은 질문을 더 하기 전에 몇 가지 사항을 더 적었습니다. 그가 말을 마치고 방을 나갔고 나는 그제서야 생각에 잠겼다. 벽 반대편에서는 그 남자와 다른 경찰관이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아서 거의 들리지 않았지만 그의 어조에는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눌 수 없는 무게를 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후 한 경찰관이 내가 있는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그 남자의 소지품 중 일부가 담긴 투명한 비닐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오래된 공책, 낡은 장갑 한 켤레, 그리고 그가 나에게 준 금펜이었습니다. 이 펜이 눈길을 끌었어요. 그는 가방을 테이블 위에 놓으면서 말했다. 아주 귀중한 것 같아요. 어떻게 얻었는지 아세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는 식당에서 그것을 나에게 건네주었지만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았어요. 그것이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경찰은 펜을 받아 주의 깊게 살펴보았다. 여기에 번호가 새겨져 있습니다. 전화기인 듯합니다. 전화를 걸어 더 많은 정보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네, 심장이 쿵쾅거렸다. 나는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몰랐지만 그 펜에는 중요한 뭔가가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경찰은 전화번호를 누르고 전화기를 스피커폰으로 돌렸습니다. 전화가 세 번 울린 후 반대편에서 젊고 불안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남경찰서입니다. 당신과 관련이 있을 수 있는 남자를 발견해서 전화드립니다. 그는 당신의 번호가 새겨진 펜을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인지 알아내는 데 도움을 주실 수 있나요? 전화 반대편에서는 침묵이 흘렀고 이어서 헐떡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자 더욱 다급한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어? 그는 괜찮아. 제발 그가 괜찮다고 말해줘. 경찰관의 눈이 가늘어졌다.
그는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경찰서에 와서 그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나요? 네. 네. 저는 가는 길입니다. 제가 도착할 때까지 그를 잘 돌봐주세요. 통화는 끝났고 방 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경찰관은 의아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누군가 우리 친구를 아는 것 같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펜을 손에 쥐었다. 그 상황에는 뭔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누구였지? 그리고 왜 그토록 걱정하는 사람이 그와 어울렸을까요? 약 삼십 분 후 잘 차려입은 청년 한 명이 경찰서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삼십 대 초반으로 보였고 흠잡을 데 없는 정장을 입고 눈에 띄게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남자가 다른 방에 앉아 있는 것을 보자마자 그에게 달려갔다. 할머니. 청년은 남자의 어깨를 잡으며 소리쳤다. 그 남자는 혼란스러워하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마치 자기 앞에 있는 젊은이를 알아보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나, 너를 알아? 그 청년은 잠시 멈췄고 그의 표정은 변했다. 나야, 태현이야. 내 손자야. 나는 그 광경을 보면서 목에 덩어리가 졌다. 그 남자는 길을 잃은 듯 보였고 기억을 떠올리려고 노력했지만 그의 마음은 텅 비어 있는 듯 했다. 그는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군요. 태현은 눈물을 글썽이며 경찰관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한 경찰관은 그는 나이와 거리에서 보낸 시간 때문에 어떤 종류의 기억상실이나 혼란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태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분명했다. 그는 몇 달 전에 실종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찾고 있었지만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가 왜 거리에 있었나요? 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물었다. 태현은 한숨을 쉬었다. 긴 이야기입니다. 제 할아버지는 매우 성공적인 사업가였지만 몇 가지 사건 이후 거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그냥 사라졌습니다. 나는 그 남자를 다시 바라보며 퍼즐 조각들을 맞춰보려고 노력했다. 그는 너무나 허약해 보였고 예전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를
돌봐줘서 고맙다. 태연이가 고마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저는 특별한 일을 한 게 아니에요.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들이 떠나려고 할 때 경찰 중 한 명이 나에게 다가왔다. 당신은 자유롭습니다. 당신에게 반대하는 것은 없습니다. 나는 경찰서를 나오면서 마침내 그날 밤의 무게가 떠나가는 것을 느꼈다. 차가운 이른 아침 공기가 얼굴을 스쳤지만 이번에는 그다지 잔인하지 않았다. 나는 옳은 일을 했다는 걸 알았고 그것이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말이다. 이른 아침에 사람이 없는 거리를 걷다 보니 피부는 차가웠지만 이상하게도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그 만남은 제가 아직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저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지쳐서 소파에 몸을 던졌고 그 남자가 건넨 황금색 펜을 여전히 꽉 쥐고 있었다. 방의 램프에서 나오는 희미한 빛이 금속의 은은한 빛을 반사했고 나는 그 펜이 그의 삶에서 무엇을 상징하는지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귀찮은 알람시계 소리에 깨어났습니다. 전날의 피로감이 아직도 몸에 눌려 있었지만 나는 그에 따른 결과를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실제보다 더 자신감 있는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하면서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레스토랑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강 매니저의 굳은 표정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문간에 서서 팔짱을 끼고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차갑고 건조한 목소리로 지수라고 말을 시작했습니다. 어제 당신의 태도가 완전히 용납할 수 없었다는 걸 알고 있죠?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주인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우리 모두 당신의 행동이 레스토랑의 이미지를 손상시켰다는 데 동의합니다. 우리는 당신과의 고용을 종료할 수밖에 없습니다. 짐을 챙겨서 즉시 건물을 떠나십시오. 그 소식은 내게 돌처럼 덮쳐왔다. 그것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 말을 듣는 것은 가슴에 큰 타격을 입은 것과 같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는 눈물을 참으며 중얼거렸다. 나는 몇 가지 물건을 보관해둔 옷장으로 걸어갔다. 동료들의 얼굴 표정은 엇갈렸습니다. 동정심을 보이는 사람도 있고 불쾌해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저 시선을 돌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물건을 챙겨 뒤돌아보지 않고 떠났다. 밖에서는 햇빛이 더 강렬해서 잔혹할 정도였습니다. 일자리를 잃은 것은 엄청난 충격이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나는 그것을 후회할 수가 없었다.
바쁜 도심 거리를 목적 없이 걷던 중 경찰서에 있는 남자와 그의 손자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이야기의 어떤 부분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저는 더 많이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집에 있는 동안 예상치 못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알려지지 않은 번호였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내 본능은 전화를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수 씨? 그 목소리는 익숙했습니다. 그는 그 남자의 손자, 태현이었다. 그렇습니다. 저예요. 갑자기 전화드려서 죄송합니다. 어제 해주신 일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할아버지는 글쎄요, 아직 혼란스러워 하시지만 집에 돌아와서 나아지셨습니다. 내일 저녁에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는 당신을 다시 만나고 싶어 해요. 나는 잠시 주저했다. 더 관여해야 할지 몰랐지만 내 안에 무언가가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그렇게 할게요. 나는 목소리에 담긴 망설임을 숨기려고 노력하며 대답했다. 다음 날, 나는 회의를 위해 신중하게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태현이가 알려준 주소에 도착하니 조용한 동네에 겸손하면서도 아늑한 집이 있어서 놀랐다. 제가 안으로 들어가자 따뜻한 미소로 맞이해 주었습니다. 할아버지 정 씨는 눈시울이 여전히 피곤해 보였지만 정신이 맑아진 듯했다. 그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감사함을 전하고 싶어 하는 듯 내 손을 꽉 잡았습니다. 고맙구나, 내 딸아. 그는 쉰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오랫동안 다른 누구와도 다르게 나를 대해 주었어요. 우리는 그날 밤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융 씨는 자신의 삶에 대한 단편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사업 제국을 어떻게 건설했는지, 그리고 배신과 판단 실수로 인해 그것을 어떻게 잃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외로움의 짐과 그것이 어떻게 가족을 포함한 모든 것을 버리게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황금펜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았다. 내가 그녀에 대해 물었을 때 그는 오랫동안 침묵한 후 마침내 대답했습니다. 이 펜은 몇 년 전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선물한 것입니다. 그는 그것이 다시 시작하는 힘을 상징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다시 시작할 방법은 항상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해 항상 그것을 간직해왔습니다. 새로운 당신의 말씀에 감동했습니다. 그 펜은 너무나 작고 하찮아 보였지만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작별 인사를 할 때 내 안에 무언가가 바뀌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 선생님을 돕기로 한 용기는 엄청난 대가를 치렀지만 공감과 회복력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며칠 후 태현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그는 내가 해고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나에게 기회를 제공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저희 회사는 당신과 같은 태도와 윤리관을 지닌 사람을 찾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팀에 합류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가 듣고 있는 내용을 믿을 수 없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내 인생에서 최악의 순간처럼 보였던 것이 새로운 시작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제안을 수락했고 그 후 몇 주 동안 태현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는 그의 가족에 대해 그리고 정 선생님이 역경을 극복하기 위해 보여준 힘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돌이켜보니 그 레스토랑에서 보낸 그날 밤이 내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다시 시작할 기회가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일깨워주는 경험이었습니다. 당신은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인생이 바뀌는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